유가족 앞에서 다시 한번 헌법을 유린하였다. 대한민국 헌법 제이십일 조 일 항은 모든 국민은 언론 출판의 자유와 집회, 결사의, 자, 결사의 자유를 가진다라고 하며 집회의 자유를 기본권으로 천명하고 있다. 그러나 경찰은 집회 결사의 자유를 선별적으로 보장하고 있다. 이태원 참사를 조롱하고 유가족을 희롱하는 폭력적인 보수 집회는 방치하면서 평화로운 유가족의 집회를 방해하고 저지하는 이유가 무엇이란 말인가? 유가족은 재난 참사 피해자로서 진실규명의 권리를 행사하고 있는 것이며 슬픔과 분노를 표출할 당연한 권리를 행사하고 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어떠한 물리력도 동원하지 않았다. 그러나 경찰은 합리적인 이유 없이 유가족의 권리를 침해하고 유가족과의 충돌을 자초함으로써 평범한 시민이 유가족이 상해를 입는 결과를 초래하였다.
또한 경찰은 유가족과 시대위가 주최한 백오십구 추모제에 대해 소음 기준을 넘어섰다며 집시법 위반으로 시민대책 안지준 위원장을 소환하였으며 오월 팔일 촛불문화제 당일에도 경찰의 소음 축적으로 인해 안지준 위원장 소환이 예상되는 상황이다. 이상민 탄핵 심판 첫 공판기일에서도 이태원 참사를 조롱하고 유가족 권리를 폄훼하는 자들에 대해 소음을, 어, 소음을 이유로 제지를 요청했을 때에는 유가족 요청을 무시하던 경찰이 유가족과 시민의 평화로운 추모 문화제에 대해서는 소음 문제를 풀어 경고를 하는 목적은 무엇이란 말인가? 유가족은 경찰의 이런 섬세, 섬세적이고 부당한 행위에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다. 유가족의 말할 권리, 슬픔의, 슬픔과 분노를 표출할 권리를 억압하는 것은 무엇이란 말인가? 또한 경찰은 그동안 유가족에 대해 제명과 사망 원인을 변사로 하는 불입건 통지서를 보내왔다. 유가족들이 변사라는 용어에 얼마나 억장이 무너지는지 희생자에 대해 모욕과 명예로, 명예훼손이라고 생각하는지를 고려하지도 않고 경찰은 무이성하고 무책임한 행동을 하였다. 재난